여러분 안녕하세요. OBS 방송인데요. 제가 지금 <laughs> 왕초보라서 좀 서투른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화면은 스키니랩 일명 요술 양말, 즉 여성, 아동, 여성 누구나 다 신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말로도 신어도 되고, 그리고 양말로 주름잡아 신어도 되고, 또 판타롱으로 신어도 됩니다. 아주 품질도 좋고, 신축이 아주 좋습니다. 네, 굉장히 인기 좋습니다. 국산 품질 대단히 양호. 검색창, 네이버 검색창 킹싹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여러가지 종류의 양말, 남성, 여성, 아동, 여러가지 종류를 구경하실 수 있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것 선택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네, 더 이어지겠습니다. 예, 칼라가요 10가지라서, 네, 다음 칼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칼라가 10개가 되다 보니까 <laughs> 예, 지금 한 번에 다 나오지 않고 두, 예, 역시 품질은 같습니다. 모든 같은데 칼라만 조금 다르다는 것. 요술 양말, 일명 스키니랩. 그리고 간혹 자세히 보면은 약간, 예, 조금 무늬처럼 자국이 있는데요. 그거는, 예, 염색상 어쩔 수 없는 거랍니다. 그건 신으면 표가 안 난다고 그러대요. 이 점은 구매 전 참고하시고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거기에서 지금 안 된다고요.